Hello everyone! 친구들의 reading buddy 니콜이에요. Do you have a lot of friends? 친구들은 친구가 많나요? What are they like? 어떤 친구들이 있나요? Well, I have a friend who can run really fast. 니콜은 친구가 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 누구는 달리기가 엄청 빠르고요. And some can sing very well. 누구는 또 노래를 엄청 잘하고요. Of course, some can dance very well. 춤 잘 추는 친구들도 있고요. And I have a friend who can play the piano very well. 피아노를 엄청 잘 치는 친구도 있고요. And I have a friend who can cook. And I have a friend who can use sign language. 수화를 할 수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Look. This is my name in sign language. Sign language로 니콜의 이름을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sign language라는 것은 도대체 뭔지, 왜 필요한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우리 이 책을 통해서 배워봐요. 우선 책 읽기를 도와줄 단어들 먼저 배워봐야죠. 나와라! Words! 오늘의 책은 Molly's Friend Ben 이에요. 어떤 단어들이 숨어 있을까요? 친구 하나, 친구 둘, 친구 셋. 친구를 뜻하는 말로 우리 친구들 friend 알고 있죠? 그런데 이런 말도 있네요. Buddy, buddy, buddy. 귀가 잘 안 들리거나 아예 안 들리는 이럴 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말이 deaf, deaf, deaf. 그림 그리는 거 우리 친구들 좋아하나요? 꽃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엄마 아빠도 그리고 그림 등을 그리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쓰는 말이 draw, draw, draw. 응? 잘 안 들려요. 다시 한번 말해봐요. 무언가를 주의 깊게 들을 때 listen, listen, listen. 반대로 무언가를 말할 때 뭐뭐를 말하다 speak, speak, speak. 영어 알파벳에는 A, B, C, D라는 글자가 있고 우리 한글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같은 글자가 있죠. 이런 글자를 뜻하는 말 letter, letter, letter. 그럼 우리 배운 단어 다시 한번 읽어봐요. Buddy, buddy, deaf, deaf, draw, draw, listen, listen, speak, speak, letter, letter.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도 배웠으니 이제는 함께 책 읽어봐야죠. Let's read the book. 오늘의 책 Molly's Friend Ben이에요. 제목이 좀 긴데요. Molly, Molly는 이름이에요. 여자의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렇게 apostrophe랑 s가 붙으면 누구누구의 란 뜻인 거 알고 있죠? Molly's 하면은 몰리의 friend, 친구인 Ben. 아, 그러면 이 책은요, 우리 Molly라는 여자친구가 자기의 친구인 Ben을 소개하는 그런 책이 되겠네요. Now, look at the picture. 그림 보니까요, you see a boy and a girl, and they're like 엄청 친한 친구 같아요. They look like best friends, 그쵸? 지금 보니까요, 한 명은 여자고 한 명은 남자인 걸로 봐서 이 여자친구 이름이 뭐다? Molly. 남자친구 이름이 뭐다? Ben이 되겠죠. 우리 Molly가요, her friend Ben에 관해서 얘기를 해준다고 합니다. Ben은 어떤 친구일까요? 우리 이야기 함께 보도록 할게요. This story is written by Janine Scott. Janine Scott이라는 선생님이 이야기 써주셨고요. 그림은 없습니다. 오늘은 사진으로 이루어진 책이에요. Molly's friend Ben. Ah, look at Ben. Ben is holding a picture of himself. 벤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그림 누구 얼굴일까요? 그림 밑에 보니까요. You see the name Benjamin? 그쵸? Benjamin에서 우리 친구들 여기 뒤에 Jamin을 딱 빼면 뭐가 남아요? Ben. 아, 영어에서는요, 이름이 이렇게 길면 조금 줄여서 별명처럼 짧게 부르는 게 있어요. His name is Benjamin. 근데 Benjamin 너무 기니까 딱 줄여서 Ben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So Ben drew himself. 자기 얼굴을 그렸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내 얼굴이에요 하고 보여주고 있네요. Molly's friend Ben. Ben에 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Look! Molly. Molly가 막 웃으면서요, 뭔가를 얘기하고 있고요. And you see Ben here. Ben이 요 그림에서는 what's he doing? He's reading a book and the title of the book is, 제목이 뭐예요? Tiger. 어흥. 호랑이에 관한 책을 읽고 있고요. And here, do you see the numbers? 1, 2, 3, 4, 5, 6, 7, 8, 9. He's counting. 숫자 세고 있고요. And in this picture, 이 그림! 우리 좀 전에 벤이 자기 얼굴이라고 보여줬던 그 그림이죠. So he's drawing here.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벤이 할 줄 아는 게 되게 많은가 봐요. My name is Molly. 제 이름은 Molly예요. Molly가 자기소개 먼저 하고요. I have a friend named Ben. 제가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Named. 이름이 뭐인? Ben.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저는 니콜이라는 이름의 친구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말할까요? I have a friend named Nicole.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제 친구, 저는요, 벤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We're best buddies. 우리는 가장 친한 친구예요. 우리 친구들도 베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영어로 best friend를 줄여서 우리나라에서 베프라고 하면은 가장 친한 친구 이런 뜻입니다. So, we're best buddies. Buddy가 friend라는 거 알고 있죠? 우리는 가장 친한 짝꿍이에요. 친한 친구예요. Ben is deaf. 그런데 Ben은요, deaf래요. 친구들 deaf가 뭐예요? He can't hear well. 잘 못 듣는 친구들. 지금 잠깐이 아니라 원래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아예 못 듣는 친구들이 있죠. 그럴 때 우리가 deaf라고 표현을 합니다. 벤은 소리가 잘 안 들려요. He can do everything that I can do. 그래도요, he can do. 벤은 할 수 있대요. Everything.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that I can do. 몰리가 말하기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벤도 다 할 수 있어요. 귀는 안 들려도 다른 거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He can read. You see him reading here? 그쵸? He can read. 책도 읽을 수 있고요. He can count. 숫자도 셀 수 있고요. He can write and draw. Write는 뭐예요? 우리 친구들 쓰는 거고요. Draw는 뭐예요? 그림 그리는 거죠. 친구들 앞에서 우리 벤이 들고 있는 그림 봤죠? He drew himself. 얼굴, 자기 얼굴 그리고 밑에 쓰기도 했잖아요. So, 자기 이름 썼으니까 he can write and draw. 이런 거 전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거를 벤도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Now, 벤이 나왔네요. 벤이 씩 웃으면서요. 자기 소개하려고 해요. Hello, I am Ben. 벤이 자기 소개합니다. The children in my class are deaf. 벤이요, the children in my class. Children, 아이들이죠. In my class. Class는 반이에요. 우리 반에 있는 아이들이니까 뭐예요? 반 친구들. 제 반 친구들이요, are deaf. 귀가 잘 안 들려요. The teachers like us to listen. 그래서요, 여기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뭐를 가르치시냐면은 like us to listen. 우리가 잘 들을 수 있도록. 어? 안 들린다면서 어떻게 들어요? 잘 못 듣는 친구들을 위해서 듣게 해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건 우리 친구들이 뒤에서 니콜이랑 같이 읽어볼 거예요. The teachers like us to listen. They like us to watch when they speak. 선생님이 뭐를 하게 하냐면 잘 듣게끔도 해주시고요. 또 벤반에 있는 선생님이 watch. 우리 벤이랑 친구들이 보게끔 하시는 거예요. When they speak. 선생님들이 말할 때 잘 보면 그거 보고 따라 말하기가 좋겠죠. They like us to talk to. 우리가 말하게끔 하시기도 한다. 어? 귀가 잘 안 들리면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못 들으니까 말하기도 조금 어렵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벤과 반 친구들은 이렇게 말하는 법, 듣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Now here, 선생님이 이렇게 벤한테 counting 가르쳐주고 계세요. 2개, 8개 개수 세는 거예요.
Now, 여기 보니까 선생님이요, 뭔가를 메고 계시죠? My teachers use sign language. 어? Sign language 나왔네요. 처음에 시작할 때 니콜이 니콜 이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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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고 말해줬죠. This is sign language. Sign language를 선생님들이 사용하신대요. 왜요? 그쵸? 벤이랑 친구들은 잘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엄청 말할 때마다 크게 소리 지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눈으로 봐도 다 알 수 있게끔 요렇게 내 이름은 요렇게 야 이렇게 해주면은 말하지 않아도 벤과 친구들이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영어에는 단어나 이름을 뜻하는 sign language가 쫙 있어요. 선생님들이 이렇게 동작을 사용해가지고 벤이랑 친구들이랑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그리고 we use sign language too. 벤이랑 친구들도 똑같이 sign language를 사용을 하겠죠. We use our hands and fingers to make signs. 손이랑 손가락을 사용해서, 양손이랑 손가락을 사용해가지고 뭔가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So this is sign language. 자, 그런데 친구들 벤 좀 보세요. 벤 귀 뒤에 뭔가 초록색 요렇게 꽂혀 있는 거 보이죠? 요거를 끼고요. 벤이 잘 들을 수 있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다른 방법으로 잘 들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이런 거를 또 메고 계십니다. 이런 기계 같은 것도 우리가 뒤에 가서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Did you know? 친구들 알고 있나요? 라고 책이 물어보네요. Different countries use different sign languages. Different countries, 서로 다른 countries, 나라들은요, use, 사용한대요. Different sign languages. 서로 다른 sign language, 수화를 사용한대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A, B, C, D를 나타내는 것과 우리말도 기역, 니은, 디귿, 의역은 서로 다르죠. 그래서 한국에는 Korean Sign Language가 있고요. 미국에는 American Sign Language가 이렇게 따로 있다. 각 나라마다 수화가 다 다르다라는 거를 여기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보세요. 예시예요. 친구들 이게요. ABC 할 때 A래요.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렇게 엄지 세워서 이렇게 A and this is B, this is C. 이건 C랑 똑같죠, 그렇죠? 자, C가 왜 반대냐면 니콜이 이렇게 해야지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는 C 모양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A, B, C. A, B, C는 우리 할 수 있네요. 자, 요런 것들이 sign language고요. 요런 걸 사용해서 우리가 K, A, T, cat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Ben 이름처럼 B, E, N 이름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Every letter in the alphabet has a hand shape 이라고 하네요. Every, 모든 letter, 글자죠. 모든 글자 in the alphabet. 알파벳에 있는 모든 글자 A, B, C, D, E, F, G 요 모든 26자가요. has a hand shape. 손 모양을 가지고 있대요. 요런 것들.
You can spell out words with your fingers. 친구들 스펠링 들어봤죠? 스펠링은 단어의 글자를 하나하나 떼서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이런 sign language, letters를 쓰면, handshape를 쓰면은 you can spell out words with your fingers. 손가락으로 단어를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스펠링을 댈 수 있는 거예요. You can spell out names with your fingers. 이름도 할 수 있고요. 그쵸? Cat 같은 경우에는 C-A-T니까 K, A, T, 아이고, T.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또 벤은 자기 이름 얘기할 때 내 이름은 뭡니다 할 때 벤은 이렇게 하겠죠. B, E, N. 그쵸? 요렇게 알파벳에 있는 모든 글자들이 각각 고유한 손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우리가 스펠링을 통해서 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야기 함께 읽어봤어요. 우리 이야기에서는요, 몰리가 자기의 best buddy인 벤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벤이 나와서 자기소개를 또 했죠. 벤이랑 반 친구들은 deaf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수화를 사용해서 대화를 한다는 것까지 우리 배워봤어요. 자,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니콜과 함께 읽었던 이 내용을 스스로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책의 내용 잘 생각하면서요. 원어민 선생님 목소리 따라서 한 줄씩 천천히 읽어보세요.
Read aloud. Listen to the story and read aloud. My name is Molly. I have a friend named Ben. We are best buddies. Ben is deaf. He can do everything that I can do. He can read. He can count. He can write and draw. Hello, I am Ben. The children in my class are deaf. The teachers like us to listen. They like us to watch when they speak. They like us to talk too.
My teachers use sign language. We use sign language too. We use our hands and fingers to make signs. Every letter in the alphabet has a hand shape. You can spell out words with your fingers. You can spell out names with your fingers.
어때요, 친구들? 스스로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배운 내용이 더 잘 이해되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가지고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우리 친구들 책 속의 그림과 문장, 빈칸이 있는 문장이 나올 거예요. 친구들은 배웠던 내용과 함께 그림을 잘 보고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아주면 됩니다. Are you ready? Number one. 그림 보세요. 벤이 뭐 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He can 뭐 하고 있어요? 1, 2, 3, 4. 숫자가 있는 걸로 봐서는 수를 셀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이렇게 수를 셀 때 말하는 동작이 count. He can count 라고 완성하면 되겠네요. Number two. 그림 보세요. 이번에는 벤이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그러면 벤은 뭐를 할 수 있다고요? He can draw. He can draw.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입니다. Number three. We use our hands and 뭐뭐뭐 to make signs. 수화를 할 때는요, 이런 표시를 손으로 만들기 위해서 손이랑 뭐를 사용한다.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치요. 손이랑 손가락까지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We use our hands and fingers to make signs가 정답이 되겠네요. Good job. Good job. 우리 친구도 오늘도 정말 잘해줬습니다. Sign language 기억하나요? 그쵸? Sign language는요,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서로 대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벤이랑 반 친구들은 소리가 안 들리는 것 빼고는 멀리나 또 우리 친구들이 하는 모든 거 다 할 수 있다 그랬죠. He can read, he can write, he can draw, he can count. 소리를 내서 말하지 못하지만 이런 sign language, 손을 사용해가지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요. 벤과 친구들의 학교 생활 궁금하지 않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들여다보도록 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